안녕하십니까, 한국치유농업티비입니다. 자, 보시는 밭이 십일월 이십사일날 아, 파종한 아, 대서마늘 밭입니다. 아, 참 안타깝네요. 자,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이 아, 요렇게 하면 마늘밭 망한다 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. 자, 우선 제 마늘인데 십일월 이십사일입니다. 아, 마늘 키를 한번 재볼게요. 대략 사십 센티미터 키가 나오고요. 아, 두께 두께를 보시면 아, 보이시나요? 대략 일 센티미터, 아, 대략 일 센티미터 나옵니다. 두께. 어, 요렇게 하시면 마늘 농사를 망할 수 있다, 혹은 안 될 수 있다 라는 주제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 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이 밭은 어, 십일월 이십사일 날 마늘 파종을 했고요. 그리고 종구, 되게 작은 종구 있죠. 속쪽보다 더 작은 거, 그 마늘을 파종을 했습니다. 어, 그런 상태에서 비에 젖어 있으니까 제가 발화 억제제를 기존 나무보다 한 세 배 정도 더 강하게 살포를 한 밭이고요. 어, 또한 어, 비료, 밑비료 한 마지기 이백 평에 여덟 포 <laughs> 완화성 코팅 비료를 사용한 밭입니다. 이렇게 해서 문제가 되냐고 하면, 만약에 모래나 마사 재질의 이런 토질이면 아마도 괜찮았을 겁니다. 그런데 제가 전혀 생각을 하지 못했던 게 좀 간과했죠. 요렇게 모래는 일도 없는, 어, 모래는 일도 없는 그런 논땅입니다. 이렇게 정말 이 가뭄에도 수분이 사십 퍼센트가 있는, 어, 아주 <laughs> 멋진 땅입니다. 어, 보시다시피 저는 마음이 아프지만, 어, 요 주제로 한번, 어, 영상을 요청하시는 구독자님이 계셔서, 어, 제가 참 부끄럽지만 저의 치부를 드러냅니다. 보시다시피 요 밭에는 마지막 밭이기 때문에 제가 솔직히 방제를 꼼꼼히 안 했어요. 여기 보시면 잎집 썩은 병 이렇게 빨갛게 보이시죠? 어, 현재는 완치가 됐고요.
여기 보시면 이 마늘병도 살짝 왔었네요. 지금 요렇게 작은 마늘에 어, 뭐 절대라는 말을 제가 정말 좋아하지 않는데 어, 감히 절대란 말을 붙여드리면 작은 마늘에는 현재 성장 위주로 가셔야 됩니다. 현재 이 마늘 상태는 이 상태에서 <clears throat> 뭐 염화가리나 황산가리나 인산가리나 살포를 해버리시면 그냥 이 마늘은 속된 말로 조진을 바칩니다. 그래서 저는 현재 이 밭에는 방제를 따로 합니다. 아, 따로 하기 때문에 어, 일도 조금 번거롭죠. 어, 그리고 보시면은 현재 창녕에는 뭐 가뭄이 지속되고 있는데 여기 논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수분이 많죠. 수분이 많을 때는 이 종구 작은 거를 뭐 거의 십이월 다 돼서 늦게 파종하시면 이렇게 뿌리 발이 뻗지를 못해요. 한 요 정도밖에 뻗지 못하기 때문에 어 제가 해보니 어 늦게 하실 때는 큰 종구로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요밭 종구를 제가 모래땅에다가 테스트 해봤는데 어 현재 굵기는 제가 마음에 드는 그 기준으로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 두 골과 이 골의 차이가 뭐냐면 이 두 골은 높습니다. 엄청 높습니다. 이 상태에서 겨울에 뿌리가 제대로 뻗지를 못했네요. 어, 부직포 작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아주 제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. 아, 여기는 자, 이 지점, 이 지점입니다. 이 지점. 자, 길에서 이 지점이 저는 광역 방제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약을 맞은 곳입니다. 그러니까 뭐 방제를 해도 다른 마늘보다는 여기가 약이 더 많이 가는 거죠. 약이 조금 덜 간 곳은 이렇게 많이 푸르고요. 약이 좀 많이 갔다 싶은 것은 요렇습니다. 어, 뭐 흔히 하시는 말로 짧다라고 얘기를 하죠.
뭐 비료는 뭐든 과하면 좋지 않습니다. 뭐 질소도 과하면 어, 농사를 망치는 수가 있죠. 뭐 비료는 다 똑같습니다. 과하면 좋지 않으니까 그렇습니다. 그리고 조금 괜찮다 싶은 것은 이런 굵기도 있습니다. 중간중간 이렇게. 그리고 주화를 하시다 보면 요런 색깔의 마늘이 많이 나옵니다. 요런 색깔 참 희한합니다. 요거. 아, 요렇게 제가 뭐 부끄럽지만 이 <laughs> 망하는 비법, 어, 망하는 비법을 말씀을 해드렸고요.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, 요쪽은 마늘이 좋죠. 여기 보시면 배수로가 딱 돼 있습니다. 요쪽은 제가 미처 삽질을 못했는데 높죠. 그러면 이렇게 마늘이 안 좋습니다. 아, 요렇게 제가 마늘 농사 망하는 방법, 어, 이렇게 꼭 피해야 할 거죠. 어, 뭐 영양제 좋다고 너무 많이 쓰지 말고요. 어, 뭐든 적당하게, 어, 적당하게 사용하시면 농사는 잘 되게 돼 있죠. 뭐 지금이라도 제가 이 작은 마늘 어, 한번 키워 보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어, 수확할 때까지 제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반대로 하시면 마늘농사 성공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사월 이십일일 날 와서 어, 농사일기 또 남겨봅니다. 감사합니다.